네, 이 시간에는 신작 가곡 사랑이라는 가곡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박상중 선생님께서 작곡하신 사랑이라는 곡이 되겠습니다. 이거 신작 가곡으로서 아마 여러분들께서 잘 모르실 겁니다. 제가 한번 불러보니까 참 그 가락이 좋은 노래입니다. 제가 농담 한마디 하겠습니다. 서울의 한 병원에 노인들이 마누라한테 맞아가지고 머리에 반창고를 붙이고 왔습니다. 그래서 왜 맞았냐고 물어보니까 70대 노인도 얻어맞아가지고 왔는데 나는 돈 주고 마누라한테 다 주는데 아침에 마누라 앞에서 얼쩡거린다고 많이 맞았습니다. 그 다음에 80대 노인도 왔는데 <laughs> 나는 아침에 눈 떴다고 또 마누라한테 죽자고 맞았습니다. 왜 안 죽고 눈을 떴느냐 이거죠. 근데 이상하게도 90대 노인이 또 마누라한테 맞아가지고 반창고를 붙여가지고 왔습니다. 나도 아침에 자는데 마누라가 문을 확 열면서 다른 친구들은 다 산에서 자는데 왜 방에서 자는 거야? 그래가지고 또 죽도록 맞았다는 이야기입니다. 이상용 선생님께서 코미디언이 하는 말을 듣고 <laughs> 제가 또 웃자고 해봤습니다. 옛날에는 사랑을 하더라도 뜸을 많이 들이고 이렇게 참 그 스토리가 아주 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잘 안 헤어졌는데 요새는 인스턴트 시대가 돼가지고 빨리 만나는 대신에 또 빨리 헤어지는 그런 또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좌우지간에 참 뭐 사랑이라는 것은 숭고한 것이니까 또 신에 대한 사랑, 또 인간의 사랑 오래 지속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이고, 목사님 같은 이야기를 해서 미안합니다. <clears throat> 태산이 변하여서 바다가
된다 해도 그 바다 다시 변해 태산이 된다 해도 고운님 향한 내 사랑이야 변할 줄이 있으랴. 고운님 향한 내 사랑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. 가실 줄이 있으랴. 태산이 변하여서 바다가 된다 해도 그 바다 다시 변해 태산이 된다 해도 정든님 향한 내 사랑이야 변할 줄이 있으랴. 정든님 향한 내 사랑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. 가실 줄이 있으랴. 가실 줄이 있으랴.